여러분, 영어 잘하고 싶어서 어학연수 한번 가볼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나요? 미국이나 캐나다는 너무 비싸고 필리핀이라도 3개월만 다녀오면 좋을 것 같다. 아마 이런 고민 해보셨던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저는 돈도 돈이지만 그렇게 몇 개월씩 시간을 통으로 비워둘 수가 없어서 깔끔하게 어학연수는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을 사용하면서 한국에서만 영어를 공부했는데도 어학연수 효과를 확실히 봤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하루 30분만 투자하면 되는 국내 어학연수 스케줄을 어떻게 짰는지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진짜 수천만 원 아낄 정도의 꿀팁을 얻어갈 수 있을 거예요. 사실 우리가 시간과 돈을 써서 어학연수를 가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영어 노출을 늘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죠. 어쩔 수 없이 주변 간판이 다 영어고 주변 사람과 영어를 쓸 수밖에 없는 환경에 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학연수는 곧 뭐다? 영어 노출이라고 보는 게 좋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국내에서 어학연수를 할 수 있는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영어 노출을 저는 어떻게 한번 바꿔봤냐면요. 영어 노출은 뭐다? 8가지 영역에 대한 체계적인 접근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길거리에 나가면 영어가 들리겠죠. 영어 방송. 그게 바로 뭐예요? 듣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나가다가 간판을 보겠잖아요. 그럼 역시나 뭐예요? 읽기가 되는 거고요. 뭔가 슈퍼에서 마트에서 물건을 샀습니다. 그러면서 한두 마디라도 할 수 있겠죠? 그건 바로 뭐예요? 말하기가 되는 거고요. 서류 같은 걸 제출하려면 쓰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네 가지는 들어보셨겠지만 어떻게 8가지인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는요, 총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여기까지는 많이 아시죠? 발음, 문법, 단어, 문화 이렇게 총 8가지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8가지 영역을 체계적으로 한국에서도 노출을 시키면 바로 어학연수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이 모든 영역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해드리고 콘텐츠도 알려드리고 방법까지 알려드리면 막 두세 시간짜리 강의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레벨을 고려해서 딱 세 가지를 한번 중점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말하기와 쓰기와 발음이에요. 영상을 보신 분들 되게 반가워하고 있지 않나요? 맞아. 내가 제일 약한 부분이 저 세 개인데. 물론 뭐 듣기 읽기도 어렵고 문법 단어도 어렵겠지만 배워야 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한국 사람들에게, 즉 어학연수를 꿈꾸는 사람들에게는 말하기와 쓰기, 발음이 가장 쥐약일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한번 제가 어떻게 국내 어학연수 스케줄을 짤지 바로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릴 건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딱 한 가지만 더 짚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유튜브 영상을 보거나 책을 보거나 누군가의 성공담을 듣잖아요. 그러면 계획을 많이 모방하려고 해요. 어떤 아이디어, 뭐 기발한 생각, 신박한 콘텐츠 이런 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이것만으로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끌어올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계획은 계획에 불과한 거니까요. 아이디어나 계획은 누구나 다 나 뭐 100억 부자 될 거야, 영어 원어민처럼 말할 거야, 누구나 계획 세울 수 있고요. 방법도 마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실행의 영역이겠죠. 이 실행을 할 수 있는 제가 구체적인 팁과 사례, 그다음 저의 경험담까지 모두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바로 영상을 끄자마자 실행할 수 있는 그런 힌트를 얻어갈 수 있을 겁니다. 우리에게 하루에 주어진 시간은 30분밖에 없습니다. 1교시는 뭐냐면요. 바로 발음 시간입니다. 발음을 처음으로 한 이유는 약간 운동으로 치면은 스트레칭 같은 느낌인 거예요. 입도 풀고 몸으로도 움직이고, 이게 발음이라는 건 단순히 머리로만 하는 게 아니라 구강 구조나 혀, 턱, 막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좌우해서 말할 수밖에 없거든요. 되게 피지컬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발음 기호나 연음 이런 걸 모두 모두 외우기에는 조금 벅찰 거예요. 이게 또 초급 어학연수 스케줄이잖아요. 그럼 딱 10분만 투자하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IPA라고 하는데요. IPA라 함은 국제 음성 기호라고 우리가 소위 불리는데요. 영어는 알파벳을 기준으로 발음하는 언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헷갈리지 않게 약간 세계 공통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럼 뭐 미국식, 영국식 뭐 이런 거 따지지 않고도 IPA만 연습해 놔도 충분히 의사소통하는데 전혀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발음은 어디까지 배워야 하냐면 발음이 굉장히 좋은 것까지 있어 보이게 그런 발음 할 필요 있다 없다? 전혀 없습니다. 제가 항상 수강생들에게 하는 말인데요. 바로 의사소통에 지장을 주지 않을 만큼만 발음 연습을 하면 됩니다. 그걸 발음 기호를 통해서 이 IPA 영상을 통해서 해볼 겁니다. 바로 실행 계획 알려드릴게요. 영상을 보면서 5분짜리니까요. 딱 두 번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막 머릿속으로 엄청나게 이해해야지, 막 발음기호 혼자 그려봐야지 이런 거 지금 다 내버려 두고요. 무조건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10분간 두 번만 영상을 보면서 동시에 따라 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처음에는 그 발음을 못 따라갈 거예요. 당연하겠죠. 우리가 축구를 배우든 배드민턴을 배우든 골프를 배우든 한 번 가르쳐준 동작을 코치님이 어떻게 바로 똑같이 따라하나요? 그런 거는 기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차피 일주일, 최소 2주 한 달 동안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따라하는데 중점을 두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다른 영역과 다르게 발음은 진짜 그런 게 중요해요. 너무 머릿속으로 이해만 하려고 하면 이게 그냥 오히려 더 지나가 버리고 네 근육 훈련이 안 됩니다. 실제로 한번 영상을 보면서 어떤 건지 한번 간접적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유튜브 영상이고요. 딱 5분을 재네요. 한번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고 동시에 제가 따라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Let's go. Thick, thin,
Thick, thin,
this, that,
this, that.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입 모양과 혀 위치, 그다음 이빨 이런 거 다 나오고요. 실제 원어민이 하는 걸 자세하게 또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걸 따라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역시나 발음 기호도 같이 한번 매칭해 보시고요. 이렇게 그냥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하는 겁니다. 또 F 발음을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발음 중에 하나잖아요.
fan.
Fan. 물론 V는 목이 울리고 F는 울리지 않잖아요. 그런 설명이 이게 영상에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그런데 일단 오히려 그런 설명을 때려치우고 일단 가능한 한 모사해 보는 거예요. 흉내내 보는 겁니다. 그게 발음의 가장 본질이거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발음 기호를 설명해 주는 영상들은 유튜브에 쏟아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제가 또 이 중급 버전으로 이 어학연수 스케줄 영상도 제작해 볼 테니까요. 일단 저를 믿고 이 부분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요. 구글에다가 van 쓰시고 pronunciation이라고 딱 검색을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 속도 조절도 가능하고 입모양도 나오고 소리도 들리고 이 발음 기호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짧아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한번 제가 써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interested 이렇게 소리를 따라할 수 있게끔 이 발음 기호랑 음성이랑 속도 조절 전부 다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부가적으로 한번 이용해 보세요. 그럼 또 도움이 될 겁니다. 이제 어학연수 2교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교시는 쓰기 시간인데요. 역시나 아웃풋 시간이죠. 그런데 그냥 백지에 바로 일기를 쓰라 그러면 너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정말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데 바로 필사를 하는 겁니다. 근데 필사를 그냥 막 긴 글을 하는 것도 아니고요. 막 책 한 권을 사서 매일매일 miracle morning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인스타그램 다들 사용하시잖아요. 거기에 하나의 계정을 follow한 다음에 이것들을 한번 써보는 겁니다. 그런데 약간 대충 쓴 글이 아니라 조금 잘 쓴 글들이에요. 이분이 최연소 막 교수이기도 하시고 아이비리그에 그다음 한국에도 막 출간된 책이 너무 많은 이런 심리학자 중 한 분이시거든요. 한번 짧게 읽어볼까요?
It's time to remove laptops from classrooms. 교실에서 노트북을 그냥 빼내야 된다. 없애야 된다. 뭔가 도움이 안 되나 봐요. 24 experiments. 24개의 실험 결과가 있나 봐요. Students learn more and get better grades after taking notes by hand than typing. 아, 학생들이 더 많이 배우고 더 좋은 성적을 얻는 겁니다. After taking notes. 바로 손으로 쓰는 거죠. 필기하는 겁니다. Than typing. 아, 치는 것보다 태블릿 PC 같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배우고 성적을 높게 거둔다. It's not just because they are less distracted. 아, 단순히 뭐 주의를 뺏기거나 덜 집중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Writing enables deeper processing and more images. 손으로 직접 쓰는 이 writing이라는 행위가 뭘 가능하게 해주냐면 좀 더 깊은 사고 프로세스를 체계를 도와주고요. 조금 더 이미지화 시키면서 뭐 상상력도 돋궈주고 창의력도 이끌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the pen is mightier than the keyboard. 원래 펜은 칼보다 강한 거를 재밌게 비틀어서 펜은 키보드보다 강하다 이런 식으로 했네요. 여러분, 요 정도는 한 네 문장 정도 되는데 엄청 부담스럽지 않죠. 이거 한 5분 컷이면 끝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필사라는 건 뭐냐면요. 바로 극단적으로 느리게 하는 읽기 행위에 가깝기도 합니다. 극단적으로 느린 읽기. 그렇죠. 꼼꼼하게 하나하나 읽고 단어 하나하나를 내가 체크하면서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걸 베껴 쓰는 거니까요. 그럼 어떤 효과가 있냐면 단어도 조금 더 깊게 보게 되고 그리고 어순도 좀 깊게 보게 되고요. 더군다나 문법까지도 조금 고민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쓰기 시간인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5분만 매일 투자하더라도 어학연수에 버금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끝나면 뭐 티처조가 아니겠죠. 제가 언제나 새로운 영어 꿀팁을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이 댓글창으로 넘어가 보는 건데 여기서 하나의 필살기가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이런 다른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에게 대댓글을 다는 전략인 겁니다. 대댓글을 달면 어떤 느낌이 들겠어요? 너무 고마워서 이 사람이 무조건 답글을 달아줍니다. 그렇게 해서 내 영어가 한 문장이어도 저 먼 세계에 있는 외국인과 영어로 소통해보는 경험을 갖잖아요. 그것도 써가지고요. 이때 영어 쓰기가 너무너무 재밌어지고요. 연결되고요. 마치 어학연수에서 영어로 소통하는 그런 느낌을 듭니다. 그래서 완전 강추해드리고요. 역시나 이렇게 눈으로 보면은 좀 헷갈리니까 제가 직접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아까 그분 계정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댓글이 많이 달려 있겠죠. 그러다가 조금 만만해 보이는 거, 좀 뭐 틀리면 상관없죠. 어떻습니까? 하나 골라봅니다. 좀 짧고, 아, 여기 좋네요. Basically everything about school needs to change. 이런 댓글이 있으면은 여기에 답글을 달아보는 겁니다. 여기다가 뭐 I'm with you on that. 뭐 any ideas? 이렇게 한번 남겨보시면요.
실제로 이 사람이 답글을 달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뭐 안 달리잖아요? 그럼 뭐 한 3개, 4개, 5개 정도 써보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보면 너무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거는 비단 이 계정뿐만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평소에 뭐 팔로우하는, subscribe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영어로 된 거여야 합니다. 당연히. 거기다가 영어로 댓글을 써보시고 그분이 안 달 것 같으면 다른 사람이 남긴 댓글에 대댓글을 남기면서 영어 쓰기 연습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역시나 이것도요, 10분 컷입니다. 실제로 저도 예전에 한 5, 6년 전에 원서를 읽고 너무 재밌어가지고요. 그분을 태그해서 제가 게시글에 남긴 적이 있어요. 제 인스타그램에다가. 그런데 실제 그 호주 분이셨는데 그 작가분이 제 계정에 와서 너무 고맙다고 장문의 답글을 남겨주신 거예요. 그때 제가 아, 너무 영어를 배우길 잘했고 이렇게 쓰기 연습을 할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여러분도 당장 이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시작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작은 경험이 쌓여야 영어가 재미있고 영어가 재밌어야 영어를 잘하게 되는 겁니다. 역시나 실행에 빠질 수 없죠? 아까 거 정리해드리면 필사하는 거고요. 짧은 글, 세네 문장, 그 다음 댓글 쓰기 플러스 대댓글 쓰기 이렇게 완성하면 되는 겁니다. 이제 3교시는 뭐예요? 바로 말하기 시간이니까요. 3교시 10분도 잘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요즘에는 너무 AI도 많고 전화영어, 화상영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금액만 조금 지불하면 얼마든지 영어권 원어민이나 혹은 외국인과 영어로 대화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 돈이 문제라기보다는 뭔가 무섭잖아요. 그리고 뭔가 내가 벌거벗은 기분이고 이 틀릴까봐 잘 안 나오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모두 한 번에 종결시킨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셀프 토크예요. 혼잣말로 여러분의 영어 말하기 실력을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걸로 막 영어 말하기가 완성된다, 그런 거짓말은 제가 안 할게요. 근데 이걸 먼저 탄탄히 해보면은 파운데이션이 되고요. 이걸 가지고 전화 영어도 하고 화상 영어도 하고 앱으로도 하고 챗GPT랑도 영어로 말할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될 거예요. 제가 실제로 많이 썼던 방식인데요. 이건 2020년도에도 제가 했었네요. 제 핸드폰 기록을 보니까 이런 기록이 쭉 있더라고요. 어때요, 여러분? 시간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30초, 30초, 20초, 25초, 24초입니다. 이번 말하기의 실행은 뭐냐면 30초 분량을 혼잣말을 하는 거고요. 이거를 어떻게 한다? 세 번 녹음하는 겁니다. 어? 티처조 왜 한 번만 녹음하지 않고 세 번을 녹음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영어를 반복할 때는 이건 다다익선입니다. 많이 반복하면 할수록 너무 좋은 거예요. 자, 그런데 나는 아직 한 문장도 바로 하지 못한다. 한 문장도 만들기 조금 어색하다. 그런 분들은 제가 일부러 영어를 못하는 척 연기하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먼저 말해도 괜찮아요. 한번 제가 연기를 해볼게요. I watch YouTube, study abroad, US, Australia, now I learn Three ways learn English. Thank you, teacher Joe. <laughs> 여러분 어떤가요? 이렇게만 단어만 뱉어도 어순이 틀려도 발음이 안 좋아도 여러분 제 말 다 이해했죠? 이런 식으로 접근해보는 게 혼잣말하기의 힘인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내 영어를 듣지 않고요. 아무도 내 영어를 평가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근데 혹시 이렇게만 하면은 내 영어 틀린 영어가 굳어지는 거 아니냐 라는 고민이 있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은 걱정할 게 없는 게요. 우리가 읽기 듣기를 평소에 하고 있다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좋습니다. 그러면 읽기 듣기에 배웠던 것들이 당연히 말하기로 넘어오기 마련이니까요. 근데 우리가 너무 완벽한 문장만 딱 외워서 머릿속에 A부터 Z까지 문장을 완성한 다음에 말하려는 습관을 갖잖아요. 그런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한 5년 하더라도 더듬더라고요. 계속 계속 내 영어를 검열하고 판단하고 미리 다 완성한 다음에 말하려고 하고 말하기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이랑 말하고 싶어하는 외국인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어로만 뱉어도 괜찮고요. 그렇다고 내가 문장을 만들 수 있는데 단어만 일부러 만들 필요는 없는 겁니다. 이렇게 섞어가지고 어떻게든 30초 분량을 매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씩 녹음하면요. 일주일에서 한 3주 정도? 그렇게만 해도 몰라볼 정도로 영어 말하기가 편해질 겁니다. 그렇다고 제가 원어민처럼 말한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영어 말하는데 겁이 없어지고요. 영어 말하기에 문턱이 좀 낮아질 거예요. 실제로 그럼 저는 어떻게 했냐? 제가 2009년도에 영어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때 저는 연예인 사진을, 외국 연예인 사진 미드에서 나오는 앞에 모니터에 띄워놓고 막 혼자 말하기도 해보고요. 심지어 그땐 제가 20대 초반이어가지고 엄마한테 가가지고 <laughs> 가서 엄마 내가 지금 영어로 할 테니까 한번 들어봐 라고 했습니다. 그럼 저희 어머니는 영어를 잘하시냐? 당연히 잘 못하시죠. 근데 아들이 그냥 어린 나이 이렇게 혼자서 영어 공부하니까 그게 좀 기특해 보였나 봐요. 그래서 박수도 쳐주시고 웃음도 주시고 <laughs> 제게 근데 되게 뭔가 저에게 많이 힘이 됐습니다. 그때. 여러분도 강아지도 좋고요. 뭐 반려동물 너무 상관없으니까 남편이나 아내분도 좋고요. 남자친구, 여자친구 상관없습니다. 어떻게든 나의 치부를 보여줘도 다 이해해 줄 수 있는 대상이 있다면 그렇게 영어 말하기 해보셔도 괜찮아요. 물론 거울 보고 하는 게 <laughs> 가장 좋긴 하겠지만요. 어떤 식으로도 내가 말하기를 해본다. 이게 바로 컨셉이니까요. 한번 꼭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차피 어학연수 가잖아요. 이 시간을 꼭 견디셔야 됩니다. 내가 스크립트 쓰고 막 혼자 외워보고 연습하는 시간 무조건 가져야 돼요. 그거 없이 어학연수에서 성공하신 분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3교시 말하기입니다. 이제 1, 2, 3교시를 한번 한눈에 정리해 볼게요. 어학연수 30분 루틴입니다. 첫 번째 발음 시간이고요. 1교시 제가 추천해준 영상을 보고 두 번 크게 따라 읽는 겁니다. 최대한 목이 쉴 정도로 따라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다가 점점 발성이나 그런 것도 익히게 될 겁니다. 두 번째는 쓰기 2교시고요. 필사하기와 댓글 그리고 대댓글 쓰기입니다.
아주 짧은 문장을 본인의 관심사를 필사해 보시고 거기에 댓글을 달거나 대댓글을 달아서 쓰기 연습, 아웃풋 훈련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말하기 시간이고요. 3교시 30초 분량의 혼잣말을 하는 거고요. 여기서의 질문은 뭐든 상관없습니다. 오늘 아침에 뭐 했는지, 주말에 보통 뭐 하는지, 퇴근하고 뭐 하는지, 친구랑 만나고 뭐 했는지 아주 기초적인 하루 루틴이나 나의 약속 이런 것부터 시작하시면 되고요. 총 3번 녹음하셔야 됩니다. 30초 분량으로 3번 해봤자 시간 얼마 안 되거든요. 심지어 녹음할 때 내가 무슨 말 하지? 라고 눈을 올리면서 막 고민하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고민하는 시간에 영어 말하기가 느는 겁니다. 이걸 다 좋은 긍정적인 신호로 여기시고 최대한 무조건 혼잣말 30초 3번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일주에서 3주가 지나잖아요. 그러면 뭔가 달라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유튜브나 이런 블로그, 구글에 보시면요. 소위 영어 성공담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런 방식으로 내가 딱 틀에 맞춰서 해가지고 영어를 잘하게 됐다. 이런 분 저는 완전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효과가 있고 이미 뭐 입증을 했으니까요. 근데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성공담은요. 마치 비유하자면 과거의 로또 번호를 공유하는 것과 좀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그 당시에는 당첨이 돼서 돈을 받았지만 지금은 그 로또 번호가 유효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로또 번호와 다르게 언어라는 건 개인의 성향이나 특성이나 환경을 많이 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하나의 방법으로 완벽하게 따라한다고 해서 그 성공한 사람들과 똑같은 결과를 얻으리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런 좋은 콘텐츠나 자료를 보시면은 나에게 어떻게 적용할까, 나는 어떻게 좀 재구성해볼까, 내 환경과 내 상황과 내 시간에 언제 하는 게 좋을까, 거기에 초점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그대로 그냥 따라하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성공담 종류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뭐랄까 영어 outlier라고나 할까요? <laughs> 아웃사이더 아닙니다. 영어 outlier가 뭐예요? 굉장히 예외적인 거죠. 너무 특별한 거. 그런 분들의 성공담을 따라 하시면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제가 뭐 누군가를 저격하거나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 다 우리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과도요. 한 뭐 영화나 미드를 뭐 100번 봤다. 한 에피소드를요, 심지어. 근데 한 에피소드를 100번 볼 정도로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은 저는 드물 것 같아요. 저는 같은 영화도 2번 이상 보는 거 진짜 못 보거든요. 근데 누군가는 뭐 30번 정도 볼 수는 있겠죠. 근데 100번을 돌려보면서 하는 거는 조금 예외적인 경우가 아닐까. 조금 영어 아웃라이어나 약간의 재능의 영역이 아닐까. 지루함을 덜 타는, 아니면 너무 그 미드나 드라마가 너무 좋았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따라하는 건 저는 좋다고 보지 않고요. 따라하되 나에게 어떻게 적용할지를 한번 고민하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인이 돼서 영어를 배우는 과정은요, 퍼즐 맞추는 거랑 비슷한데 이 1000piece짜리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laughs> 완성된 그림에 도움을 받지 않고 그냥 묵묵히 맞춰 나가는 거예요. 이런 유튜브도 보고 블로그 글도 보고 챗GPT한테 힌트도 얻어가면서요. 그 과정이 당연히 길까요, 짧을까요? 엄청나게 길겠죠. 그리고 시행착오도 많이 겪을 수가 있고요. 일단 이 영상을 제가 진짜 100% 혼자 할 수 있게끔 자료와 스케줄까지 짜드렸으니까 한번 꼭 해보시고요. 제가 영어식 사고 200 부트캠프라는 온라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티처조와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그냥 내가 영어를 매일 30분 이상 1시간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노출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것도 한번 꼭 영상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게 도와주는 러너블 영어 강사 티처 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